자식이 사람이 되도록 의미가 거기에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모든 짐승들은 새끼를 낳으면 어미는 자기 목숨을 걸고 그 새끼를 보호합니다. 병아리도 그렇고 개도 그렇고 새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. 실제로 새끼 난 짐승들을 한번 유심히 보세요. 범위가 어떻게 하는지 말입니다. 그게 강아지나 병아리는 한 달 정도는 어미가 목숨을 걸고 새끼를 보호합니다. 그런데 사람은 그게 최소한 3년은 돼야 합니다. 3년은 목숨을 바쳐서 새끼를 보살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요즘 사회에서는 그런 일이 없지만 안 그러면 잡혀 먹거나 버려지게 되었는데 이런 어미의 보호가 없으면 사람이 되기가 어렵습니다. 사람이 되려면 사람 자식으로 태어나야 합니다. 즉 이러한 종으로 태어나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인간으로 태어난다고 모두가 우리가 말하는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사람다운 사람이라는 것은 인류 역사의 긴 역사 속에서 형성된 인간성 소의 정신적 자격, 즉 인간성을 물려받아야 됩니다.